12월이 되면서 대부분 단풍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전주 건지산은 지금 단풍이 한창이었습니다. 산 전체를 붉게 물들인 단풍나무들이 햇살이 비치면서 고운 색들이 화려합니다. 건지산은 시민공원으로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인데 누구나 할 것 없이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감탄사를 연발하며 사진 촬영에 정신이 없네요. 흐리던 하늘이 파란 얼굴을 내밀 때마다 단풍잎들의 색깔들이 더욱 고운 빛을 발하며 마지막 가을을 즐길 수 있도록 커다란 선물을 하는 듯 합니다. 땅에 떨어진 낙엽들은 마치 하늘의 별들이 내려온 듯 셀 수 없을 만큼 쌓이고 쌓여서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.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는 낙엽들의 비명이 계절을 겨울로 겨울로 불러들입니다. 참 아름다운 건지산의 가을입니다. 몇 마리의 딱따구리들이 여기저기서 나무들을 조아대는 소리가 건지산 숲속에 가득 울려 퍼지면서 자연이 살아있는 건강한 자연을 만나는 즐거움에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.